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이고, 그 한동훈 장관과 윤, 윤석열 대통령, 이세창 전 총재하고 뭐 에, 김앤장 변호사 삼십 명과 술자리 했다는 거 거짓이 밝혀졌는데 또 난리를 치고 또 폭로를 하고 나선다고 하는데요. 명함 이세창 전 총재의 명함이 나왔다고 또 난리치고 있습니다. 이세창 전 자유총연맹 총재님 전화로 연결해 봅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아유, 또 본의 아니게 또 언론을 타시네요. <laughs>
어, 아직 안 끝났나 보죠, 뭐.
안 끝났나 보죠.
예.
아니, 분명히 이세창 총재도 나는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하고 술 먹은 적 없다고 밝히셨고, 기자회견에서 한동훈 장관도 자기는 입에 술 대지도 못한다, 어, 장관직을 걸겠다 했는데도 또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명함이 나왔다는데 이세창 총재의 명함이요.
아니, 명함은 돌아다니라고 <laughs> 나온 거 아닙니까?
<laughs> 네.
아, 명함은 누구에게도 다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예, 명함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저는 뭐 자세히 그 경위는 모르겠습니다.
네.
예. 근데 명함이 돌아다니는 게 그게 중요합니까?
그러게 말이에요. 아,
지금 저 대통령과 법무장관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?
그렇죠. 그 증거를 내놔야 되는데,
이게 할 일 없는 놈들이 그 저 또 이제 명함 가지고 뭘 또 한번 하게 해보겠다는 건데요.
예.
이제 뭐 조만간에 백일화에 들어갈 것입니다.
네.
예.
그리고 이거 법적 조치 그때 저 이세창 총재가 한다고 그러셨는데 고발 조치 하셨습니까?
오늘 저, 어, 조서 받고 나왔습니다.
아, 고발인 조사. 예.
예, 저 더탐사 강진구하고 그 저 김의겸, 예, 명예, 명예훼손 및 그 저 정보통신법 위반으로 열 시부터 장장 한 시까지 세 시간 조사받고 나왔습니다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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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고소를 이세창 총재님이 하신 거죠?
아, 제가 했죠.
저 고발을 하신 거에 대해서는 고발인 조사를 오늘 마치신 거군요.
예. 그리고 중요한 것은, 어, 저하고 통한 그 저 원본, 원본을 제출을 하라고 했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
왜냐면은 지금 떠도는 그 어떤 팩트가 전혀 근거 없기 때문에, 예, 그 저 이제 제 그 김의겸 또 그 저 더탐사 강진구의, 예, 그 저 그 유튜브에 유포시킨 그 원본, 예, 원본을, 예, 제출, 예, 꼭, 예, 해달라고 그랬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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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렇군요.
예.
아니, 그런데 이 또 이, 이자가 나, 그 첼리스트의 남, 남자친구인지 뭐 동거인지 그런, 그 사람이, 아, 지금 걸고 넘어지는 게 이세창 그 국가전략연구원 상임대표 이세창 총재의 명함을 들고 여기 뭐 지문대조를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.
예. 아니, 헌법 제십오 조에 보면은 명칭이나 직업의 자유 아무 저 해당이 없습니다.
<laughs> 네네. 예.
예. 무슨 말씀인가 아시죠?
예, 예, 그럼요. <laughs>
아니, 그 제 명함이 거기에 가 있다고 그래서 뭐, 어떤 그게 중요합니까?
그, 그게, 예.
이제, 이제 곧 이제 저 추락이 되니까 뭐 지푸라기라도 짓겠다는, 잡겠다는 심정인가 본데 전혀 무슨 그 대통령 법무장관 그 저 참석했나 안 했나 하고는 전혀 그 관련이 없는 일들 아닙니까?
아하, 예. 네. 그, 그렇죠.
제 명함이 돌아다닌다는 건. 예.
그러면 이 그 첼리스트의 전 동거인 이 사람을 향해서도 고소를 하시나요? 했나요? 어떻게 됐나요?
아, 저는 그것까지는 안 했습니다.
아, 그것까지는 아닌데. 근데 이, 이 사람이 지금 또 들고 나온 거예요. 첼리스트의 전 동거인이 뭐 협박을 합니다.
예.
이제 더 큰 거 있으니까 뭐, 아, 영상이나 녹취도 틀리, 뭐 올릴 수 있냐?
아.
그 방법을 알려달라 하면서 추가 폭로를 예고했습니다. 영상이나 녹취가 있다, 있는 것처럼.
아, 지금 우리가, 에, 국민들이나 모든 일반인, 에, 국민들이 알고자 하는 것은 그 장소에 대통령과 법무장관이 있었느냐 아니겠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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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죠. 그거죠.
아, 제가 무슨 뭘, 뭐 명함이 돌아다닌다느니, 무슨 뭔, 아무런 그, 저, 그, 저, 중요한 사항이 아닙니다.
핵심. 예. 그럼요. 예.
예.
아, 그러면 이 저 첼리스트의 그 남자친구인지 이 사람이 이렇게 또 협박하고 나섰는데 여기도 고소할 생각 없으십니까?
예, 좀 봐서 고소도 할 생각입니다.
고, 고발해야죠. 예, 고발하셔야지 이것도. 예, 아, 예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, 아이고. 이거를 청담동 게이트라고 제보자가, 제보자의 변호인과 명명을 하네. 이게 게이트입니까? <laughs> 나, 나 진짜.
참, 그, 어떤, 어떤 표현을 써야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, 에, 케이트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경우는 제 나이가 적은 나이 아니잖아요.
예. 예. 그렇죠. 예.
예, 정말 황당하고 이자들의 저는 끝까지 에, 뭐 우리 사회자님께서도 아시겠지만 탄핵 정부 때 그 적폐 두려, 두려워하지 않고 에, 열심히 그 광화문에 싸웠는데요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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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예. 네, 그럼요.
이제 이제는 뭐 모든 걸 내려놓을까 했습니다.
예.
그런데 다시 한번 에, 에, 정신과 모든 것을 가다듬고 이자들을 에, 척결하는데 제 온 모든 걸 바치겠습니다.
네. 예. 네. 네.
그리고 허위사실 유포는 향후 대응을 보면서 추가 관련자들을 고소할 예정입니다.
새로, 새, 네. 네. 아, 그럼요. 이거 새로운 임무를 맡으셨네요.
예.
본의 아니게.
예, 저, 이제 뭐 이제 국가의 나이도 있고 해서 뭘 봉사할 내가 더 할 게 뭐 있을까 했는데 뭐 하나님이 이런 기회를 주신 것 같아요.
예. 예. <laughs> 새로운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. <laughs> 예.
네, 여관 도와주시고 이 땅에 이런 음, 날조나 일삼는 그저 더탐사 강진구 같은 기자도 아니죠.
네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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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예, 또 의원 의원이랍시고 그 뭐 이런 그 자들이 다시는 국회에 예, 그 민주주의 의회를 저 실추시키고는 이런 자들을 색출해서 에, 정말 이 나라의 온전한 예, 국회의원, 국회의원들의 위상이 설 수 있는 예, 그런 역할을 한번 하고 싶습니다.
김의겸. 예. 네. 네. 예. 네. 네. 열심히 좀 밝혀주시고요. 처벌할 사람들 법의 심판대에 다 올려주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.
감사합니다. 이세창 전 자유총연맹 총재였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
네.
예, 이 자들이, 야, 예. 그냥 이, 아니, 아니면 말고가 통하니까 이게 안 됩니다. 아무 말, 그리고 게이트라고 이름 붙여요. 뭐 청담동 게이트래요. 이러면서 첼리스트 남친도 그렇게 나오고요. 이 사람을 변호한다는 사람도 이게 청담동 게이트다 이러면서 또 이러고 나오고 있으니까 이거 우물짝 우물짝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을 그냥 흠집내기 위해서, 밝혀지는 건 나중이거든요. 일단 타격을 주기 위해서 이태원 참사와 맞물려서 이걸 같이 타격을 동시다발적으로 주어서 어떻게 끌어내리기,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그때 이제 몰아내기 작전처럼 하는 것 같은데, 에, 그때도 그랬잖아요. 그 뭐 최순실 엮고, 그다음 고영태 엮고 막 있는데 세월호 이렇게 엮어가지고 막 동시다발적으로 세월호 이거 해서 그냥 그 재미를 본 거니까 이태원 참사, 그다음에 뭐 이런 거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장관하고 김앤장 삼십 명 변호사들하고 술 먹었다 새벽 세 시까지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막 이렇게, 이야, 이제 잘못 걸렸습니다. 이세창 에, 이제 총재님 보통분 아니시거든요. 이제 자기 새로운 소명으로 이자들 척결하겠다고 나섰으니까 마침 또 오늘 고발인 조사를 마쳤네요. 김의겸 더 그다음에 더탐사 고발하신 분인데 고발해놓고 고발인 조사했는데 이제 추가 고발한답니다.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저 첼리스트의 그, 어, 전 남친인지 뭐 하여튼 그 사람 예, 법의 심판 받도록 해야 됩니다. 이러면 안 돼요. 이게 저 김대엽 사건 아시죠? 이회창 총재 선거 다 떨어진 다음에 밝혀지잖아요. 이것도 어머어머 시간 걸리고 뒤에 누군가 있는가 난 그게 의심스럽습니다. 뒤에 어떤 세력이 있어서 아랑곳하지 않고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이런 짓을 벌려요?
하하, 이게 보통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? 이건? 이건 분명히 뒤에 누군가 있지 않고서는 어렵다. 저는 그렇게 추측하고 판단하거든요. 그럼 그 뒤에 누가 있느냐? 요거까지도 어, 잘 어, 경찰 당국과 검찰에서 추적을 좀 해주십시오. 아, 이게 수상합니다. 저는 딱 이 추측이 예, 할 수 있습니다. 일반 개인이 이런, 이 무슨 깡다구를 이렇게 해요. 어, 뒤에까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